우리들의 그 선택이 그들의 용기가 되고 때론 상처로 남을 수 있는 걸 우린 서로 잘 알기에
3월 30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정병국.
지켜야 합니다. 그 누군가의 생각과 얘기들을 지켜줄수록
정품이 흐르는 교실을 통해서 저작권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좀 더 확실하게 강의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
참여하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. 응원하겠습니다. 어떤 곡?
난 언제나 내 곁을 지켜주는 네가.
1년에 2조 2천억을 도적질 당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것 중에서 우리가 10%만 불법 다운로드하고 하는 것을 10%만 줄인다라고 하면 청년 실업자들이 지금 40만 명인데 약 5만 명에서 8만 명의 일자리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.
지켜줄수록 아름답습니다.
여러분, 저작권을 지켜주세요.